덩덩 콩 이제 만났다가 덩덩 덩 덩덩 덩덩 다시. 자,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언니 나 중심 못 잡아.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볼게요.
예, 진짜 가는 거? 되도록이면 맞춰 그냥 돌아갔다가 오라.
뒤로 나가서.
맞추기가 제일 어려워 내가.
뒤로 나가서 뒤로 네 번 나가가지고.
되도록 끝날 때는 와.
언니 ON ON.
치고
어?
뭐?
ON ON. 거울 쳐다보지 마시고.
아니 나 고급분이라고 이거.
여기 쳐다보는 거야.
언니 짝꿍이랑 좀 잘 맞춰보지?
여기서 여기로 와.
아니 내가 중심을 못 잡는다고.
나 되기 싫으니까 맞춰 도망. 마지막에 오라 그랬어.
가정이 편해야 돼.
제일 힘든 게
바람 피다가도 마지막에 와.
그래.
<laughs> 이렇게 마주보래.
언니랑 항상 이렇게 요런 식으로. 왼발이 앞으로 나와 있어야 돼. 왼발이 앞으로 나와. 왼발. 그렇지. 그래야지만 마주 맞아.
내가 바람난 서방님 맞춰줄게 나갔다가 돌아와.
그래야지만 맞춰져. 자, 저기 뒤로 네 번 가서 덩덩 콩닥콩 이거 이렇게 바뀌는 거 있잖아요. 거기 그거부터 여기까지 갈게요. 자, 한번 제자리 한번 치고 뒤로 갈 거죠. 시작. 나만. 쉬고. 아이고, 일짝 찾아서. 너무 잘하는 걸? 왜 이렇게 잘해?
옆에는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언니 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가는 거.
언니
언니가 그 요리가?
아니 그러니까
언니 옆에는 나를 생각하고 앞에는 언니를 생각하고.
요리 가야 돼?
아니 여기 말고 옆으로 양쪽 왼쪽 오른쪽.
말고 옆으로. 나 여기 저 공장만 쫓아가고.
언니 오른손 들어봐.
때가 이제
오른손, 왼손 들어봐. 잘하는데.
<laughs> 집 나가지 말고 양옆으로 갔다 나를 찾아와.
너무 잘한다. 나 여기 사실 걱정했어.
아니
어, 그러게. 어우, 너무 잘해.
아이 좋았어.
완벽해.
줄 맞추는 거야.
줄 맞추는 게 어려워.
갈짓자만 해결하면 되겠네.
그러게.
이거 이게 내가 하다가 어디로 가? 요리 가, 요리 가.
아니, 그러니까 손에
봐봐, 똑같이.
아니, 오른쪽부터 가는
아니지. 언니, 일단 오른쪽, 왼쪽으로 갈 일이 아니라 오른쪽을 먼저 가.
왼쪽으로 갔다가. 응.
한 장단으로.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아니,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언니.
번개 모양으로 가라니까요.
여기 왔잖아요. 덩덩 쿵딱쿵 요걸 가야지.
아, 둥둥 쿵딱쿵 할 때 둘이 돌아서 와 그냥 이리.
돌기를 왜 돌아?
어.
자,
다 저기 쪽님만 쳐다보다가
나하고 같이 비슷하게. 왼쪽으로 가. 지금 언니 여기 그냥 서 있어봐. 언니 일로 와, 일로 와. 언니 그냥 서 있어봐. 언니 짝꿍 있잖아요. 그러면 봐봐. 덩덩 쿵딱쿵 이렇게 한 장단 가봐.
아, 응.
이렇게 한 장단 왔어.
어,
그러면 언니만 가는 게 아니라 이 언니도 이렇게 갈 거라고.
아, 아,
그러면 여기가 공간이 생기잖아요.
아, 아.
그 다음에
아니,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 언니도 아까 왼쪽부터 가더라고. 항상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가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러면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떨어져 있어야 돼. 아니, 좀 더 떨어져 있어야 돼. 지금 한 장단을 서로 이렇게 비켜서 왔어요. 그러면 두 번째는 이렇게 틀어.
지금 오른쪽, 왼쪽.
두 번째는 이렇게 틀어. 틀어. 그럼 나도 틀고 언니도 두 번째 콩딱콩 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와
언니 오른쪽, 왼쪽.
나 여기서 이제 여기서 했다.
있어. 오른쪽으로 와 있어.
아니, 자기 왼쪽으로 가잖아.
아니, 아니,
그 다음에 뒤로 해서 이렇게 가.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덩,
이렇게.
나 왼쪽으로 갔는데 여기까지?
덩, 덩.
우리 왼쪽으로 가자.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이야. 나 여기까지 왼쪽으로 갔어.
나도 왼쪽으로 갔다.
다 왼쪽으로 먼저 가죠. 내가 할 때 보니까.
다 왼쪽으로 먼저 갔다.
자, 거기 다시 정리할게요. 정리할게요.
나 여기까지 왼쪽으로 갔어.
자, 요만큼 떨어져 봐. 좀 떨어져 봐. 조만큼 떨어져 봐.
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언니는 항상 옆에 내가 있어야 돼.
왼쪽으로 먼저 갔어.
언니, 내가 있어야 돼. 무정이 옆에 있으면 안 돼요.
자기 옆 사람이랑 같은 방향으로 가세요. 자기 옆 사람이랑 같은.
자, 오른쪽으로 한 장단만 갈게. 오른쪽 사선 앞으로. 오른쪽 사선, 자기의 오른쪽 사선 앞으로 한 장단만 갈게요. 한 장단만 가고 멈추세요. 시작! 덩, 덩, 쿵, 쿵. 멈췄어. 봐봐.
다리 오른쪽에
발도 자기 맘대로 이렇게 갈 일이 아니고, 봐봐요.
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멈춰.
어.
다시. 자, 갈게요. 한 장단만 가는 거예요. 구음으로 가요. 시작! 덩, 덩, 쿵, 쿵. 자, 오른발이 땅에 디뎌졌어요.
예, 예.
체중은 이제 이렇게 오른발로 넘어갔어요.
예.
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오른쪽을 향해 왔지만 이번에는 왼쪽을 향해서 한번 한 장단 갈게요.
왼쪽으로.
시작! 덩, 덩, 쿵, 쿵. 이렇게 하면은 또, 자, 오른쪽에 이제 각자 자기 짝꿍이 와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뒤를 돌아서 뒤편으로 해서 오른편으로 가요.
다시 오른쪽.
각자 자기 오른편으로 가요. 시작! 덩, 덩, 쿵, 쿵. 오른발, 오른발. 언니 아직 돌 때 아니야. 오른발이 또 여기 가 있어, 땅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야 돼.
음.
저기 내 짝꿍을 지나쳐 한 번 왔죠? 한 번을 더 가야 돼. 이렇게 했지? 그 다음에 이번에 다시 또 왼편으로, 왼편 사선 쪽으로 갈 거예요. 한 장단 시작! 덩덩 쿵따 쿵. 이게 마무리야.
근데 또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자, 그렇죠. 자, 이제는 아까 지금 한 장단씩 왔는데 두 장단 가서 멈출게요. 두 장단 가서 멈출게요. 그러니까 오른쪽 먼저 갔다가 왼쪽으로 틀어서 멈출 거예요. 자, 시작! 덩덩 쿵따 쿵 덩덩 쿵짜 쿵. 아니 언니 거기서 돌 일이 아니라고.
그래서 이렇게 열이 맞아야 돼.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제 자, 내 짝꿍이 지금 오른쪽에 왔어요.
내 짝이랑 엉덩이를 마주하고 있어야 되는데
둘이 좀 이렇게 일렬이 되어 있어야 돼. 일렬이 돼 있어야 돼 지금. 그렇지.
그럼 나 요리 가겠네.
그렇지. 언니는 이제 공연이 뒤편으로 이렇게 오른쪽 오른편으로.
내 뒤로.
자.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가요.
왼발 먼저이.
그렇지. 왼발 먼저 드는 거야. 시작. 덩덩 쿵따. 왼발 덩. 거기서 그렇게 도는 게 아니라. 거기서 그렇게 도는 게 아니라.
방향.
봐봐 언니. 자, 오른쪽으로 틀게요. 한 번 갈게요. 시작. 덩덩 쿵따 쿵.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오른발, 오른발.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려요. 이렇게. 왼쪽. 거기서 몸을 획 돌리지 말고 거기서 앞으로 가. 사선 쪽으로. 사선으로. 사선. 아니.
아니지.
지금 나라 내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덩, 덩, 쿵따, 쿵 여기까지 와라고.
덩,
여기서 마무리야.
돌지 말고
그래서 지금 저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
아, 제일 어려워.
제일로 어려워. 왜 이렇게. 다시 한 번.
왼발이 나갔다 왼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했던 거야.
다시 한 번 반 갈게요. 두 장단 갈게요.
네.
자, 시작. 덩덩 쿵따 쿵 덩덩 쿵따 쿵. 아니야.
요리 가야지.
좋다 해봐.
언니는 저쪽으로 가 있어야 언니랑 엉덩이가 돼.
자, 마주 가, 마주 가봐.
오른쪽 갔다 왼쪽.
마주 가봐. 아니, 마주 보고 있어. 자, 아이고. 내가 같이 할게요.
언니는 내가 얘기해.
그래. 두 장단만 갈게. 시작. 덩덩 쿵짝 쿵.
왼쪽으로 이렇게.
맞아 들었어.
오지 마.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저 언니 왼쪽으로 가요.
내가 여기 가야 돼.
갔다 가야지.
갔다 가야 돼. 시작.
시작. 덩덩 쿵따 쿵 덩덩 쿵따. 요거 다시 해봐. 요거.
덩,
그거를 아니 왜 자꾸 돌아요?
아니야.
도는 건 없어요 여기.
방향만 발이 안 돼서 그래.
자, 다시.
똑같은 거를 두 번 하는 거예요.
두 장단만 갈게요. 덩덩 쿵따 쿵 덩덩 쿵따 시작. 덩덩 쿵따 쿵 덩덩. 그렇지. 잘했어. 지금 잘했어. 지금.
다시 이제 오른쪽으로 또
그거를 지금 그거를 다시 해봐.
시작.
자,
아니, 시작.
언니 좀 더 오른쪽.
덩덩 쿵딱쿵 덩덩 쿵딱쿵.
이게 둘이서 호흡이 잘 맞아야 돼.
아니, 그러니까 언니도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라고.
자, 다시 조금 더 떨어져. 더 떨어져. 더 떨어져. 지금은 자기 짝꿍 쳐다보고 있어야 돼. 자기 짝꿍 보고 있어야 돼. 자, 오른쪽으로 먼저 갈게요. 오른쪽 가고 왼쪽 가고 해서 일렬 자기 짝꿍이 오른쪽에 있겠단 말이야. 멈추세요. 시작. 덩덩 쿵따쿵 덩덩. 그렇지. 지금 잘했어. 요것만 잘하면 돼. 한 번 더. 요거 다시 한 번 더 해봐. 자발적으로 해봐봐. 시작.
덩덩 쿵딱쿵.
같이.
쿵딱쿵.
같이 해야지. 언니 혼자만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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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덩덩. 언니, 언니, 언니. 공연이.
덩덩.
이쪽으로 왔다가 가야지. 자, 두 장단 갈 거예요. 두 장단. 시작. 하나, 둘,
덩덩
오른 왼손 왼발을 먼저 뛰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시작. 덩덩 쿵따 쿵 덩. 그렇지. 잘했어. 지금 잘했어요. 잘했어. 그 다음에 똑같이 그게 오른쪽 왼쪽 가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잘하면 돼. 한 번 더 해봐. 시작. 덩덩 쿵따 쿵 덩덩 쿵따 쿵. 더 막 이제 가, 이제 가, 더 가. 나머지 더 가. 나머지 더 가야지.
다리 똑같이 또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아, 덩덩 쿵딱쿵 덩덩.
근데 그거를 오른쪽으로 가는 거를 옆으로 가지 말고 앞으로 오른쪽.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덩덩 쿵딱쿵 덩덩 쿵딱쿵 덩덩 쿵딱쿵 덩덩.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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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했어 지금.
다리가 안 아프면.
그러니까 뛰진 않아도 되니까 걸어서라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나가야 해. 나는 이제 기억을 덩덩 쿵딱쿵 덩덩 쿵딱쿵 덩덩 쿵딱쿵.
돌지 말고.
잘했어. 잘했어.